너무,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앞에 있는 카메라 감독님이 더 무서워. 어떡해요. 너무 무서워요. 아, 언제 튀어나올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지금. 귀신 역할로 숨어 있을 때도 무서울 것 같아요. 그쵸? 손님 보고 내가 놀랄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이거 못하겠... 엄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건강하셨죠? 잘 지내셨죠? 아, 오랜만에 공기 좋은 데 왔네. 오늘 산속에 왔어요, 피디님. 웬일이야? 음, 공기가 좋아요. 요즘 계속 집에만 있어가지고 공기청정기도 한두 번이지. 아, 이렇게 산에 오니까 좋네. 오늘 어떤 촬영이죠? 오늘?
오늘 오늘 요거 옷부터 입으세요.
네. 응? 저 옷 입고 왔는데?
오늘 되게 추운 데 갈 거예요.
이거 겨울옷 아니에요? 겨울왕국으로 가나요? <laughs> 아니, 웬 이런 패딩을, 아니, 온유월에 웬 패딩을 입고 추운 데 간다고요?
오늘 저기 동굴 갈 거예요.
동굴? 동굴이 패딩을 입을 정도로 추워요? 아, 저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동굴을. 근데 동굴에서 제가 무슨 일을 해요?
동굴에도 이제 다양한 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우리 제작진들은 왜 이렇게 옷이 얇죠? 우리 카메라 감독님은 지금 거의 뭐 봄 소품 의상이고 우리 감독님 오늘 알고 오셨어요? 안 알려주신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걸 주시면서 옷 있으세요? 근데 제일 걱정인 거는 우리 담당 피디님. <laughs> 아니, 소개팅 가세요? <laughs> 아니, 담당 피디님 한번 보여주세요. 어, 왜요? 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온 거야? 동굴 가면서.
목도리도 가져왔어요.
이상하네, 진짜. 아니, 왜 저만 좀 불길하네요. 저만 이렇게 따뜻하게 입히는 게 뭔가 불안한데. <laughs> 어, 이상하다. 나 놔두고 가는 거 아닌가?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동굴에는 어떤 히든잡이 숨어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불안한데. <laughs>
경기도 광명시 가학동 가학산에 위치한 광산동굴. 광명동굴은 총 연장 칠 점 팔 킬로미터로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만날 수 있는 동굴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폐광된 광명동굴이 황금을 품은 황금동굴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석탄공사 자료에 따르면 광산 채광을 시작한 천구백십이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는 수백 킬로그램 이상의 황금이 채굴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광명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관광지로 환골탈태한 바로 이곳. 새로운 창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한국 백 대 대표 관광지와 경기도 십 대 관광지로 선정될 만큼 이제는 국내를 넘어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 창조 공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황금동굴이라고 하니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광명동굴의 히든 잡을 찾아서 출발합니다.
아, 아니, 광명동굴 음악, 광명동굴 주제곡이 있네요, 여기. 광명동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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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에 쏙쏙 박혀. 와, 이 올라오는 길이 오르막길인데 꽤 힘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를 알겠네요. 동굴 안이 춥다고 하니까 올라오면서 이제 땀이 쫙 빼고 어우, 더워 죽겠다. 이쯤에 시원한 동굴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 패딩을 입고 계신 우리.
<laughs> 네, 아내가 좀 추, 추워서요.
어, 어, 네.
예, 따뜻하게 옷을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잘 챙겨온 건가요?
잘하셨네요.
그래요?
네.
피디님이 주시더라고요.
아, 잘하셨습니다.
어, 아 근데 이게 올라오면서 보니까 지금, 지금 주제곡.
네. 네.
광명동굴, 어머머, 어머, 주제곡이 있을 정도로 여기가 대단한 곳인가 봐요?
네. 네. 네, 거예요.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관광객으로 왔다기보다는 사실은 일을 하러 온 엔잡러기 때문에 <laughs> 직업 체험을 해야 되니까 그 전에 광명동굴에 대해서 알아야 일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한번 조금 안내를 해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네.
어, 벌써 시원해요. 입주 왔는데도.
자, 여기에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열 체크해 주실 거예요.
어머, 안녕하세요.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됐습니다.
아, 몇 도인가요?
삼십육 도입니다.
어, 너무 정상이네. <laughs> 네.
저기 들어가셔서 노란 선에 서 계시다가 저분들 가시면 출입카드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기에서 거리를 좀 두고 입장을 하셔야 됩니다.
어머. 네. 야, 입구에서부터 한기가 느껴지네요.
네.
여름에 약간 피서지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름에 오시면 여기에는 줄을 서서 옷을 껴입느라고 줄이 서 있어요.
네.
옷을 챙겨 오시기도 합니다.
아.
더 대부분의 관람객들께서.
어, 그러면 선생님, 여기 광명동굴이 총 한 몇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총 길이로는 한 칠 점 팔 킬로미터인데요. 개방되어 있는 곳은 한 일 점 칠팔, 이 킬로미터 좀 안 되고요.
어. 아.
다 개방된 곳만 그렇고 깊이는 이백칠십오 미터예요.
<gasps> 네.
육삼 빌딩 아시잖아요. <laughs> 육삼 빌딩을 거꾸로 해놓은 것보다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높은 길이를 깊고 길고.
깊, 깊고 백칠십, 이백칠십오 미터, 길이는 팔 킬로미터. 근데 개방 지역은 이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오. 어, 그럼 몇 시간 정도만 볼 수 있나요, 다?
지금 이제 개방된 곳은 한 1시간 정도면 관람 가능하세요.
네. 네. 한 시간? 아, 그럼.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잖아요.
오, 진짜 시원해요.
어, 이 길을 저희는 바람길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아, 네. <laughs> 어, 네네.
<laughs> 부끄러워하시네요.
<laughs> 네, 바람길인데 밖에 온도랑 여기가 워낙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예, 바람이 여기는 최고로 많이 불어서 여기가 굉장히 시원한 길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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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람길.
바람길입니다.
바람 나면 안 돼요.
네. <laughs>
어디로 갈까요? 지나갈까요?
네.
아, 여긴 아주 데이트 장소로 제격입니다. 뭔가 은밀하고 음침하고 추워. 어, 자기야 나 추워. 붙을 수밖에 없어. 무서워. 붙을 수밖에 없다고요. 아, 참.
시원한 바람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주하는 포토존. 알록달록 빛나는 조명이 셀카를 부릅니다.
어, 선생님, 여기는 웬 포토존 같은 곳들이 이렇게 많아요?
네, 맞아요. 여기가 동굴에서 포토존이에요. 제일 예, 그러니까 사진을 많이 찍는 곳입니다.
음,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거의 뭐 미술관 같은 데 가면 <laughs> 아니면 카페에 가면 있을 법한 그런 인테리어 장식인데 여기 막 꽃도 주렁주렁 있고 이런 동굴 벽을 배경으로 찍어도 너무 잘 나올 것 같고 <gasps> 저쪽은 막 빛 동굴 이런 것도 있고 어머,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네. 음. 일 년에 사계절로 나눠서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테마를 바꿔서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항상 바꿔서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광명동굴, 단순히 동굴을 둘러보는 것을 넘어 테마파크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해오고 있는데요. 미디어 파사드쇼와 공포체험관 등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새롭고 다양한 콘텐츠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동굴이라는 공간적 특성에 문화예술을 접목하여 신비로운 광명동굴. 그 속에도 많은 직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야, 지하세계로 들어왔더니 지금 입김이 더 나고 아, 온도가 더 낮아진 게 확 느껴져요.
음. 음, 음.
근데 뭔가 오싹한 이 기분, 이게 뭔가 <laughs> 뭐 무시무시하게 이게 공포체험관이라고 되어 있는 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음. 예, 동굴 더 내려왔잖아요.
네.
그 느낌이 더 오싹하신데 그 느낌을 살려서 <laughs> 안에 들어가시면 공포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보통 공포체험관이 놀이공원에 있잖아요.
음. 그죠?
근데 놀이공원은 그냥 놀이공원 꿈과 희망의 세계 안에 있는데 여긴 진짜로 지하 동굴로 내려와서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정말 공포스럽죠.
벌써 막 춥고 별로 안 들어가고 싶고 그래요.
음. 근데 아마 위에보다는 조금 덜 추우실 텐데요.
그런가요?
네.
아니 근데 어린 친구들은 좋아하겠어요.
음.
공포 이런 거, 그쵸?
네.
아, 그럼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어떤 직종이 또 있을까요?
이 공포 체험관을 이제 체험하러 오시는 고객님들께 그 코스를 안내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귀신 역할 필요 없나요? 잘할 수 있는.
귀신 역할도 있습니다.
있어요? 어?
네. <laughs> 네.
저는 적성을 찾았습니다. 제가 귀신 연기 잘할 수 있거든요. 좀비 연기 이런 거.
네.
아, 그 귀신 연기 하시는 분들 이따가 좀 만나뵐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어머, 여기서 특이한 직업을 찾았습니다. 아니, 광명 동굴 안에 정말 다양한 직업이 있네요.
음.
귀신 직업까지 있다고 합니다.
다양하죠.
자, 그럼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싸운 연인도 붙어서 나온다는 공포체험관. 가뜩이나 추웠는데 간담이 서늘해졌습니다. 동굴 속 다양한 직업, 또 무엇이 있을까요?
어, 선생님 같이 가요.
아, 네.
네.
먼저 들어가실게요.
아니요, 같이 가요. 어, 왜요?
<laughs> 아, 먼저 들어가실게요.
문 닫으면 안 되는데, 같이 가.
여기는 혼자 가셔야 돼요.
아, 왜요?
어, 너무 어두운데?
버텨 살아나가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경험이 되시길 바랍니다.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어, 너무 어두워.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가요? 같이 가요.
네, 천천히
각오되셨으면
에, 빨리 오세요.
이동하시면 되세요.
왜요?
여기는 혼자 가시는 거예요.
어, 혼자요? 어, 어, 저렇게 웃는 얼굴하고 문을 닫으시면 같이 가면 안 되나? 어, 너무 무서운데? 어, 무서워. 어, 진짜 문 닫네? 선생님 같이 안 가세요?
네, 무서운 시간 되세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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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 초면인데, 어머, 어머, 때릴 뻔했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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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어두운데? 잠깐만, 진짜
조금만 어둡게 갈게요.
너, 너무, 너무 어두워.
조금만 어둡게 갈게요.
너무 어두워. 앞에 있는 카메라 감독님이 더 무서워. 어떡해요. 너무 무서워요. 아, 언제 튀어나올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지금.
먼저 들어가실까요, 그러면?
귀신 역할로 숨어 있을 때도 무서울 것 같아요. 그쵸? 손님 보고 내가 놀랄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이거 못하겠... 엄마! 선생님! 진짜 무섭네요! 선생님, 근데 이거 기다리면서 손님 보고 놀라신 적 없어요?
네, 놀란 적은 없고요.
아, 진짜요? 아니, 처음에 이 일 하셨을 때 망설이지 않으셨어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아, 이런 일은 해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설레었어요.
응. 아, 진짜요? 와, 천직이시다.
가까이 붙어.
쭉 혼자 직진해 보실게요.
또? 또 가다가 뒤에서 또 놀래킬 거죠?
자, 진정한 체험은 혼자 해보셔야
세계로
아, 정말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더 무섭네.
됩니다.
좀비들이 여러분을 자극하더라도 잘 버텨 살아나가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경험이 되시길
아, 무서워. 어떡해. 어떻게 여기로 갈까요?
같이 갈게요. 어, 쭉 가.
바랍니다. 정문으로
손님 건가?
네.
들어가십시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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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불 끄지 마. 불 끄지 마. 오빠, 같이 가요. 뭔데? 같이 가자니까요. 카메라 감독님. 오빠, 같이 가자고요. 아, 어디까지 가는데? 아, 나 이런 거 싫어요, 진짜. 어떻게 같이 가? 어! 어, 어, 뭐야, 저거 대가리 뭐야, 저거? 아, 나 어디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왜 뭐, 누구, 누구, 왜 뭐, 나 잡지 마. 나 잡지 마. 아, 어두워 또. 아, 아 뭔데, 왜?
아, 내가 내가 그래서.
아, 왜 그러세요, 감독님. 무섭게. 아,
어떠셨어요?
선생님, 아까 처음 뵀을 때 제가 너무 과소평가했죠? 선생님, 제가 음, 죄송하고 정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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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재만으로도 너무 무서웠고 일단은 저는 이 일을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숨어 있다가 관객 보고 놀랄 것 같아요. 그리고 관객이 고함 지르면 같이 고함 지를 것 같고.
고객님들 되게 좋아하시니까 굉장히 저희도 되게 즐겁게 일해요.
누가 주... 그래요? 한번 데리고 나와야겠네요.
연인들 필수 코스라고 저희가 항상 강조하고 있어요.
아, 저는 일단 한번 와봤으니까 처음 오는 사람 데리고 와야겠어요. 어우, 땀이 나요. 일단 저는 아, 딴 거 할게요. 못하겠어요. 음. 아니, 동굴 안에 웬 와인 가게가 있어요. 어머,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시음하고 가세요.
아니, 광명 동굴 안에 무슨 와인 시음회가 있어요?
어, 여기 동굴에는 와인 숙성 저장고가 있어요.
에?
네. 저희가 일 년에 사만 삼천 병 정도 판매가 되고 있고요.
판매가 되고 있다고요?
네, 국내산 와인만.
아, 저는 와인이 국내산에 있다는 것도 잘 몰랐는데, 아니, 근데 광명 동굴에 이걸 차리신 이유가 있나요?
음. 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저희, 예, 그렇죠. 여기 동굴이 온도가 항시 십일 도예요.
네.
그래서 와인을 숙성하는데 굉장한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네, 전국에 사십칠 개 와이너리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네. 어, 그러면 사장님은 원래 무슨 일을 하셨나요?
저는 여기 와인 판매 매니저예요.
아, 진짜요?
네네.
그러면 하루 종일 이 동굴에서 이, 네.
하루 종일은 아니고요. 로테이션으로 두 시간에 이렇게 두 시간씩 로테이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 동굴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한 시간이나 두 시간씩 로테이션 다 도시네요?
네. 온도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일 도라 추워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오늘 우리 촬영도 두 시간 안에 끝나는 걸로.
<laughs>
<laughs> 아니, 진짜 근데 너무 이색적인데, 전 동굴 아니 그냥 자연적인 그냥, 그냥 동굴이랑 물, 뭐 돌 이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뭐 공포체험관도 갔다 왔고, 아니 와인 시음회까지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이색적이네요.
네네. 음, 네. 어, 굉장히 한번 드셔보세요.
네, 먹어볼게요. 이게 어떤 와인인가요?
요거는 예산에 사과로 만든 추사 와인이에요.
음.
저희 동굴에서 판매 일 위 상품입니다.
오, 알코올 도수가 있나요?
예, 알코올 도수는 십이 도.
십이 도.
네.
음, 조금만 먹어볼게요, 제가 한번.
네, 여기 금가루도 들어있습니다.
어머머머머, 좋은 건 다 들어있네요.
<laughs> 네.
세상에.
농축된 아이스 와인이에요. 이거.
아, 화이트 와인.
네, 아이스 와인이라고 그러죠. 디저트 와인.
어머, 어머, 엄청 달콤한 향기가 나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난, 예천에서 난 사과로 만든, 아, 예산.
예산. 네.
예산에서 만든 사과로 만들었고, 광명 동굴에서 숙성을 시켰고, 그러니까 와인 냉장고가 따로 필요 없어서 냉장고 값은 안 들겠어요.
사과, 마-, 아이스 와인. 네. 네. 그렇죠.
그쵸?
많이 안 됩니다.
괜찮네요.
<laughs> 네.
동굴이 그런 역할을 했었네.
어머! 어머!
바디감이 달콤하고 좋죠, 먹는 김에.
사과즙 같아요.
어, 맞아요.
사과즙인데 약간의 그 알코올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네.
그 와인 특유의 뭔가 진한 그런 맛이 나고 코스가 괜찮네.
네, 그렇습니다. 코스가 괜찮죠.
일단 광명 동굴에 들어와서 어 시원해 이러면서 구경하다가 어 추워 이러면서 이제 부부나 연인끼리 이렇게 밀착해서 가요.
네.
그러면서 막 구경하면서 막, 막 복을 막 빌어주는 막 그런 것도 있더만요.
음, 있어요.
막 소원 빌고 막 우리 사랑 영원히 막 이런 거 쓸 거 아니에요.
네.
나중에 헤어지더라도.
저 황금태도 있고요.
그러니까요. 막 그런 거 구경하고 와 신기하다 하다가 공포 체험하면서 와 막 고함 지르고 무서워 했다가 나오면서 와인 한 잔씩 딱 하고 오늘 요거 사갈까 가져가서
예. 음, 분위기도 잡고요. 음, 직접 시음도 하고 직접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뭐 잔, 잔 와인도 있어요.
음 광명동굴. 어머, 광명동굴은 뭐 왔다 가면 하나에서 둘이 되고 둘이에서 셋이 되고 뭐 그렇겠네요.
그, 그렇게 했어요.
아주. 아유, 이 광명동굴이 사랑이 넘치는 동굴이었네.
<laughs> 음,
어머. 예산에 있는 사과로 만들었습니다.
잔술도 파세요?
잔술은 저 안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응?
한 잔 줘보세요.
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한 잔, 한 잔 가져가 보세요.
달콤하다.
알코올 도수 십팔 도입니다.
이게요?
십팔 도.
십이 도, 십이 도.
아, 십이 도. 십이 도, 십이 도. 십팔 도일 뻔한 십이 도. 한 잔 더, 한 잔 더. 음.
그러니까 유머가 있어.
자, 빈잔은 이쪽에다 한 곳에다 놓으시면,
아이고, 참. 네.
여기 여기.
아, 그래요?
이
아, 예, 맛있어요. 예, 여기다 내 잔인데 이거.
동굴에서 숙성한 거잖아요, 그쵸?
네.
광명동굴에서 숙성을 한 예산의 사과 와인이에요.
아, 앵꼬네.
아, 그래요?
네, 화이트 와인. 식사, 식사하고 디저트로 드셔도 되고,
어, 따봉.
따봉.
네, 분위기 잡으실 때 드셔도 좋고.
여기는 병으로 갖고 오는 게
아주 맛있네.
예.
아니라 저 통으로 와인통으로 갖고 와서 여기서 숙성을 해요?
아주 맛있어요. Good입니다, good. Very good.
동굴 안에서 드시니까 더 좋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안산 와인. 예, 좀 닦아야겠어요. 경기 안산의 그랑꼬또 화이트 와인과 로제 와인.
네, 그랑꼬또.
와, 이게 그랑꼬또.
네.
어. 그랑 안산은 없나요?
그랑꼬또 안산 대부도 와인이에요.
오, 진짜요?
네. 우리 경기 지역 와인이죠.
대부도에서 나는 대부도에서 나는 포도로 만든 거예요?
그렇죠.
이야, 지금 와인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이게 사실 또 병을 반짝반짝하게 잘 닦아놔야지 더 좋아 보이잖아요.
어, 그럼요. 보기 좋은 떡이 맛있게 보인다고.
맞아요. 이야, 근데 이게 확실히 동굴 안에 있으니까 엄청 시원해요.
어, 시원합니다. 십일 도 됩니다.
우와, 저 와인 냉장고 안 사도 되겠네. 와인 냉장고 되게 비싸잖아요.
음, 네, 비싸요. 셀러 비쌉니다. <laughs>
여기는 뭐 동굴 안에 이런 게 있다니 난 너무 놀랍네. 어머, 어머, 복분자. 내장산 복분자. 어머, 진도, 어머, 복분자. 복분자 참 좋아하는데 제가. 복분자 진짜 괜찮거든요. 이게.
왜, 왜 괜찮아요?
네? 왜 괜찮냐고요?
복분자가 뒤끝이 없어요. 다음날 뒤끝이 없어요. 그리고 복분자는 다른 와인은 막 얼굴이 더 빨개지는데 요거는 이상하게 볼터치한 것처럼 여기만 빨개지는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 그래가지고 어, 남편 앞에서 좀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결혼하셨어요?
결혼했죠. 복분자 마시면서 결혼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분자의 효력을 극히 잘 알고 계시는구나.
좋은 거 맞잖아요.
예, 예, 좋습니다.
그쵸? 좋더라고요.
네.
하, 어려워.
저희 동굴 카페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카페도 있어요?
저희도. 네, 저 안쪽에.
어머, 제가 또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럼 카페로 또 한번 가보죠.
예, 가서 커피 한 잔 따뜻하게 드셔보시면 분위기가 또 있습니다.
야, 여기는 뭐 잡천국이네요. 잡천국.
음.
정말 직업이 너무 많은 광명동굴입니다.
네.
가보시죠.
일자리 창출의 넘버원.
<laughs> 진짜.
그렇지.
와인 창고를 지나면 보이는 동굴 카페. 세상에 많은 카페를 가봤지만 이곳이 가장 이색적인 카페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곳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야, 동굴 안에 이제는 하다 하다 카페까지 있어요.
네. <laughs> 네, 너무 예쁘죠?
너무 신기해요. 네, 너무 예쁘고 너무 이색적인 것 같아요.
네. 네.
어, 여기 그러면 어떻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저희는 커피 종류 판매하고 있고요.
네.
예, 우유 섞은 라떼도 있고, 스무디나 뭐 주스 종류 있고, 케이크 종류, 그리고 동굴빵, 금계빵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진짜요?
네네.
동굴빵, 금계빵요?
네네.
오, 무슨 맛일까요?
어, 동굴빵은 나이테, 나무의 나이테로, 나이테처럼 만든 그 바움쿠헨의 빵인데요.
금맛인가? <laughs> 네.
아몬드 맛이고, 금계빵은 치즈 맛입니다.
어, 그래요?
네네.
어, 어, 뭔지 상상이 잘 안 돼요.
네. 한번 보시겠어요?
사실 이런 거는 먹어봐야 제대로 알잖아요.
네.
그쵸? 사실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을 하려면 무슨 맛인지 먹어봐야 알잖아요.
그쵸. 예.
그쵸? 한번 먹어볼까, 피디님? 피디님 돈으로? <laughs> 너무 흔쾌히 오케이 하니까 어, 머쓱해지네요. 약간 좀 튕길 줄 알았는데.
오셨, 네. 오셨으니까 드셔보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커피랑 빵이랑 한번 먹어보고 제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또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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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먹으면서 고민을 해야죠.
<laughs> 네. 저쪽으로. 네.
네.
<laughs>
<laughs>
힘들게 동굴을 돌다가 맛있는 음식을 마주하니 절로 웃음이 납니다.
아, 저요 동굴 안에 되게 추울 줄 알았는데 패딩 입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이제 덥네요.
네.
그래서 아이스 커피를 시켰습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커피도 맛있을 거예요.
아, 음,
저, 저희 좋은 원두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머, 진짜 어머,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자, 동굴빵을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보시면 여러 겹으로 이제 몇 번 구워서 만든 빵이어서요.
네.
네, 맛이 최고.
진짜 겹겹이 돼 있으니까 어, 되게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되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아, 배고팠거든요. 아까 고함을 하도 많이 질러가지고요.
네, 일 많이 하시고.
제가 비명 일도 많이 하고 공포체험관에서 에너지 소비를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어,
계단이 그리고 되게 많더라고요, 동굴이.
네, 맞습니다. 예.
음, 너무 맛있다. 음, 오늘 하루 중에 제일 행복해요.
아, 그쵸.
네. 아우, 진작에 먹었어야 되는데. 음.
동굴이라는 이색적인 공간에서 아이들을 위한 교육, 체험 프로그램뿐 아니라 와인 동굴이라는 테마까지 어우러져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특별한 동굴. 이처럼 현재 광명동굴은 그 가치가 재발견되며 시민에게 복합 예술 공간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과거에는 아픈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천구백십이 년 일제가 자원 수탈을 목적으로 개발을 시작했던 광명동굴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폐광된 후 사십여 년간 새우젓 창고로 쓰이며 잠들어 있던 광명동굴을 이천십일 년 광명시가 매입하여 역사 문화 관광 명소로 탈바꿈시킨 건데요. 현재 광명동굴은 일제강점기의 뼈아픈 역사의 흔적이 담긴 곳이기도 합니다. 또 한국전쟁 당시에는 주민들이 마을에 떨어지는 폭격을 피하고자 피난처로 삼기도 했는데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의 피난 역사까지 고스란히 간직한 장소가 바로 광명동굴입니다.
광명동굴에서 함께한 히든잡 어떠셨나요? 광명동굴 자체도 정말 볼거리가 많아서 놀라웠지만 광명동굴 안에 이렇게 다양한 직업이 있다는 게 저는 또 놀라웠습니다. 어, 새로운 직업군을 알게 된 것 같아서 또 즐거운 하루였는데요. 어, 이번에 여러분도 광명동굴 한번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폐광에서 이제는 우리나라 백 대 여행지로 손꼽힐 만한 정말 세계가 놀란 광명동굴의 변신, 앞으로 또 발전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에 갈 곳은 많고 할 일도 많다. 히든잡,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너무 오버했나? 너무 많이 입었나? 어, 이거 점퍼 입었죠? 우리 히든잡 후드티 입었죠? 이 안에 발열 조끼, 겨울용 발열 조끼, 티! 뭐 이거 엄청 많이 입었단 말이죠. 어, 근데 여기까지 입으니까 더운데? 그 정도로 춥나? 추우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옷 빌려드릴게요. 제가 따뜻하게 해놨다가.
예, 맞으려나 모르겠네.
예, 추워. 그냥 뭐 이렇게 걸치면 되지 뭐. 저의 온기로 따뜻할 거예요. 어, 왜 그러죠? 왜 그렇게 싫어하시죠? <laughs> 온기로 따뜻하실 거라고. 음.